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의 사랑 안에 문안드립니다. 무더워지는 칠월을 맞이하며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과 일터, 가정 가운데 주님의 크신 축복이 또한 영육간의 강건하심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벌써 이천이십이 년도도 칠월이 되었습니다. 우리 여름 동안도 주님의 은혜가 우리 교회의 모든 사역과 예배, 기도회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특별히 이번 칠월에 또 유월부터 시작되는 여름 사역을 통해서 우리 앞선 세대와 다음 세대의 많은 신앙의 추억이 육, 칠, 팔월 간에 넘치길 간절히 간구합니다. 얼마 전 교회의 한 집사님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목사님, 어릴 때 교회 다닐 때는 교회에서 참 친구들이 많았는데 이제 커서 교회에 돌아가 보니 그 친구들이 교회에서 보이질 않네요. 참 안타깝습니다. 함께 그 친구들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아마 그 집사님의 기도 부탁은 단지 자신의 예전 친구들을 위한 기도의 마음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와 우리 자녀들, 특별히 우리 교회에서 많은 신앙의 추억을 갖고 또 영적인 리더가 될 그러한 간절한 기도의 제목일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 손주들에게 일주일에 한 번만이 아니라 주중에, 주말에, 그리고 특별한 신앙의 추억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러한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또한 우리 부모님, 조부모님들 믿음의 밥상을 많이 차려주어 추억을 갖는 그러한 우리 가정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단지 우리 자녀들, 손주들만이 아니죠. 우리 앞선 세대도 똑같습니다. 하루만 밥 먹고 일주일 내내 굶고 살진 않습니다. 매일 양식을 먹고 밥을 먹듯이 신앙의 양식도 신앙의 교제도 매일 우리가 함께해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여름입니다. 신앙에 게을러지지 말고 더욱 열심히 우리의 신앙을 키우는 그러한 칠월 또 이번 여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에이에스피 아팔라찬 산골 마을 아웃리치 선교 많이 기도해 주세요. 칠월 십일부터 십육일까지 우리 많은 우리 사진에 나오는 이 선교팀들이 함께 합니다. 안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삶이 변화되는 아웃리치 선교가 되길 함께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응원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칠월과 팔월 이 두 달에는 우리 자녀들의 방학을 맞이하여 우리 수요 예배에 차일드 케어가 공급됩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수요 예배에 참여하시도록 칠월 육일부터 오늘부터 칠월 삼십일일 수요일까지 매일 수요일 저녁 여덟 시 수요 예배 시간에 유초등부실에서 자녀들을 위한 차일드 케어가 있게 됩니다. 우리 조부모, 부모님들 수요 예배에 많이 참여해 주시고 자녀와 우리 손주들도 우리 차일드 케어를 통해 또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칠월 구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에는 우리 영을 깨우는 기도회, 가정의 상처와 쓴뿌리의 치유 기도회가 본당에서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고 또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또 우리 자신의 상처와 쓴뿌리를 성령 안에 치유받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전교인 기도회로 함께 모입니다. 많은 성도님들의 참여와 은혜의 사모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칠월 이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는 주예수 여름문화학교가 있게 됩니다. 우리 교회가 지역을 섬기고 다음 세대의 귀한 교육을 담당하는 우리 주예수 여름문화학교 한 주간 열리게 되는데요. 이번 해에도 알차고 너무나도 재미있는 시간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역사를 통해, 특별히 우리 미술사를 통해 또한 한국을 배우게 됩니다. 모든 수고하시는 교사분들과 봉사자, 학부모님들께 감사를 드리며 올해도 한국 문화와 예수님 안에 즐거운 만남을 통해 복음을 알리고 사랑을 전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칠월 말에 있는 풍찬 열기, 또 예배와 모든 모임에도, 목장 모임에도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더워지는 날씨에 항상 강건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늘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